음, 이쪽에 무언가가 있다는 게 찍찍 리나가 바라보는 방향에 뭔가가 있다는 건가? 그것보다 얘 이름 발음하기 힘든데 그냥 리나라고 불러도 될까? <laughs> 앞으로 리나라고 부를게. 그렇게 하자. 네 이름 부르는 거 너무 귀찮다. 어, 코인. 고, 곰실이도? 아, 그럼 그린 곰실이 쟤는 뭔가 독을, 그러니까 독 상태 이상을 부여할 수도 있겠다. 상태 이상 중에 독이 있는데 여태까지 걸린 적은 없었거든요. 이게 또 정글 같은 분위기다 보니까 독을 쓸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조심해야겠다. 음, 스타포인트 육. 한 번 정도만 더 싸우면은 레벨업 할 수 있겠다. 한 번, 두 번? 저렇게 경험치 벌리는 게 얼마만이냐. 아, 그리고 또 아이템은? 응? 이 근처에는 아무것도 없다고? 아까까지만 해도 뭔가 있을 것 같다며. 아? 뭔 차이야? 같은 지역이잖아. 어, 아 잠깐, 설마 아까 그 코인 얻은 것 때문에 그런 건가? 아, 그렇네. 아까 그 코인 보고 계속 반응했었던 거구나. 음, 다우징 센서를 영리하게 활용할 필요가 있을 것 같다. 그 왼쪽 오른쪽 방향만 가르쳐주고 정확히 어디 있는지는 잘 가르쳐주지 않다 보니까. 응? 이쪽에 무언가 있을 것 같다. 왼쪽에? 뭔가 있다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아, 아니다. 저 위에 블록이 있네. 저걸 보고 말한 건가 설마? 그럼 저기로 올라갈 방법을... 어? 뭔가 뭔가 독 같은 어? 아이템이다. 그야말로 독을 걸 것 같은 뻐끔 플라워가 있는데 이거는 너의 힘이 필요하겠다. 가라! 그렇지. 와, 많아! 뭐 그래도 죄다 풀이니까 불로 지지면 되지 않을까? 파이어 플라워 살까? 아이템에서 파이어 플라워! 싸그리 불태워버려! 아, 그래도 삼 데미지라서 세게 들어가진 않았다. 화염에 추가 데미지 입는다던가 그런 개념은 없나? 쟤 풀타입이잖아. <laughs> 가라! 하나하나 쓰러뜨렸지만 둘이 남아있다. 어? 어? 뭐야 이거? 아, 알겠다! 아, 이거 그거다! 감사합니다. 그 뭐지? 그 의뢰로 브랑베타운 돌아다니다가 알아낸 건데 이렇게 주술을 걸어주는 엔피씨가 있어서 시험삼아 한번 받은 적이 있거든요? 그건가 보다. 방어력을 올려줬네? 뭔가 좋은 일이 일어날 거라고 한 게 저건가? 근데 고작 한 턴이야. <laughs> 기왕이면 좀 더 주지는. 아... 둘이 동시에 잡을 거면은 아무래도 아니다. 얘 밟을 수 있지 않던가? 가시 방어가 있으니까. 가시 방어 있으면은 연속 점프로 밟는 게 이상적이지. 좋았어. 어깨 많이 준다. 스타포인트. 레벨업! 좋았어, 왔다. 뭘로 할까?
그 체력 포인트를 빼버려가지고 체력이 떨어져 있는 상태라 체력을 올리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그냥 배지 포인트를 한 다음에 체력을 다시 끼자. 그래, 그게 낫겠다. <laughs> 이렇게까지 체력을 안 올려도 되는 걸까? 근데 투기장 이후로 그렇게 뭐랄까 힘든 배틀이 별로 없었어서 배지에 투자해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해. 자, 아이템이랑 올라갈 거면은 다른 수단이 필요할 것 같은데, 자, 슬슬 개인정보 하나 정도는 파헤쳐볼까? 그것보다 이름으로 나와있네. 포이즌 뻐끔플라워. 역시 독을 주는 거잖아. 당하면 안되겠다. 귀찮아질 것 같아. 포이즌 뻐끔플라워야. 독을 가진 뻐끔플라워지. 색이 조금 미묘하네. 어, 나도 그렇게 생각해. 최대 에이치피는 팔, 공격력은 삼, 방어력은 영. 음, 저번에 하이퍼 군바도 그렇고 다들 이 정도까지 레벨로 올라왔나 보다. 체력 팔에 공격력 삼. 물어뜯기 공격과 독의 숨결을 뿜는 게 특기인가봐. 포이즌 브레스? 특히 독 상태가 되면 에이치피가 점점 줄어들고 말지. 이렇게 평범한 몬스터가, 그러니까 보스가 아닌 몬스터가 상태 이상 거는 거는 처음 아닌가? 아이템으로 상태 이상 거는 거 빼고. 앞으로도 저런 몬스터들이 더 많이 나오겠지? 아! 독분무리 한다! 슈퍼가드! 그렇지! 아, 독 피했다. 그냥 가드였으면 못 피했을 거야. 슬슬 공격도 피했고. 다음은 그린 곰실이 차례인가? 왠지 독을 부여할 것 같단 말이지. 내 예상이 맞았으면 좋겠다. 아니면 그냥 좀 더 센 곰실이일 수도 있어. 그린 곰실이야. 보면 알겠지만 초록색 곰실이지. 음, 최대 에이치피는 오, 공격력은 삼. 평범한 곰실이처럼 우리 에이치피를 흡수하고 자신의 에이치피를 회복해. 에, 그 느낌이 너무 기분 나쁘다니까? 혹시 익숙해지면 의외로 괜찮으려나? 안 괜찮아. 곰실이와 다른 점은 가끔 분열해서 동료를 늘린다는 점이야. 아, 그런 특징이 있구나. 독을 주는 게 아니구나. 가능한 한 빨리 쓰러뜨리자. 오케이. 그럼 다음 타겟은 곰실이로. 어, 이건 그냥 잡설 같은 건데, 전에 마리오의 공격력을 일 올리는 배지를 얻었잖아요. 그때는 코스트가 너무 심하다 생각했는데 계속 플레이해보니까 이게 가치가 엄청 뛰어나더라고요. 이 게임이, 아 잠깐만, 뭔가 이벤트가 굼벨라! 카드! 실패! 혼란은 안 걸렸다. 다행이다. 어디까지 얘기했지? 어 <laughs> 그러니까 이 게임이 레벨을 올려도 공격력이 올라가는 게임은 아니란 말이에요. 점프도 해머도 그 업그레이드 아이템을 얻어야 공격력이 올라갔잖아요. 그런 와중에 배지 하나로 일 뎀 올리는 거는 꽤나 편한 것 같아. 게다가 지금 만나는 적들의 체력도 두 자릿수를 넘어가는 경우는 거의 없으니까 일 뎀의 가치가 상상 이상으로 높아서 꽤 만족스럽게 쓰고 있습니다.
뭐 그래도 거기에 퀵 체인지까지 더하니까 배지 포인트가 남지 않아서 좀 곤란하긴 한데, 내가 그래서 배지 포인트에 투자를 많이 하는 거야. 어? 깜짝아. <laughs> 갑자기 별의 파편을 손에 넣었네. 아, 그리고 일로 간 다음에 여길로 가야 되나? 아, 이거 약간 그건가? 그 패턴인가? 아니었다! 그 엉금돌이로 길을 만드는 패턴인가 했었는데. 에? 그럼 나 여기 어떻게 올라가지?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하나? 뭐야 이건? 아래쪽에 뭔가 있는데 상관없는 건가? 음, 저길 갈 거면은 솔직히 요시도 저길 가긴 힘들 것 같고, 어떻게 해야 되지? 불비안의 능력을 사용해본다던가. 근데 불비안은 그냥 그림자 속에 숨어들 뿐이지 별거 없지 않나? 곤란할 때는 이곳저곳을 잘 살펴보는 게 중요해. 예를 들면 벽이라던가? 벽? 벽이라고 하면은 설마 클라우드인가? 보세요! 아닌 것 같은데. 그렇다면 불비안으로 그림자 숨기. 과연? 역시 아니었어! <laughs> 벽을 잘 보라니? 벽, 벽, 벽. 벽 하면은 생각나는 게 클라우드로 바람 부는 것 뿐이라 클라우드가 제일 유력할 것 같긴 한데. 음? 어, 잠깐만. 이거 설마 그건가? 숨겨진 블럭? 이게 이 마리오 위에 있는 저게 블럭 모양이랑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치면은 그렇지, 숨겨진 블럭! 이거였구나. 이래서 벽을 잘 보라고 한 거구나. 좋았어. 코인도 잔뜩 얻었고. 그리고 이 높이면은, 그러니까 이 거리면은 요시로 어떻게 갈 수 있을 것 같아. 그렇구나. 여기는 요시를 타라는 신, 그 위치였구나. 간다! 그렇지. 한 번 더! 됐어! 너 빨리 성장 안 할래? 루시아? 빨리 성장했으면 좋겠다. 누르면은 아하! 쇼트컷이 추가됐고, 저거는 샤인을 얻을 거면은 요시로 가야 되나? 그래! 아싸! 아슬아슬. 좋았어. 샤인 획득. 빙글 점프로 코인도 알뜰하게 먹고. 아, 잠깐! 착지 성공! 가자. 일단 위에 있는 몬스터들을 좀 처리하자. 좋았어. 그러면은 찍찍 리나의 힘을 빌려서 아이템을 찾아볼까? 뭔가 냄새를 맡고 있기는 해. 그래서 이 위에 어 코인도 숨겨져 있고 꽤 많은 게 숨겨져 있지 않을까? 이쪽에 무언가 있을 것 같다. 오케이, 왼쪽. 여기서 찍찍 리나가 뭔가 반응하고 있는데 이건 또 어떡하라는 거지? <laughs> 가까운 곳에 무언가가 있을 것 같다니. 수풀 안에 숨겨져 있는 건 아니거든요.
어? 이번에야말로 클라우드의 힘인가? 맵과 관련된 작용을 하는 건 클라우드 뿐이니까 바람을 불면은 뭔가 날아온다던가 아닌가? 진짜 아니야? 아니면 이 숲을 뒤로 넘어가는 방법이 있다던가? 그건 아닌가? 아니면 이렇게 동글게 말려서 뭔가 어딘가로 들어간다던가? 그것도 아니야? <laughs> 어딘가에 있다고만 알려주지 어디에 있는지는 가르쳐주지 않다 보니까 이게 좀 곤란하다. 그래도 모처럼 리나가 가르쳐준 건데 무시할 수도 없고 저걸. 어? <laughs> 깜짝 놀랐다. 뭐야 이거? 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아이템이 나올 수도 있었구나. 그렇구나. 찍찍 리나는 이 아이템의 냄새를 맡은 거구나. 나 계속 찍찍 리나라고 있다. 리나라 부르기로 했는데. 그렇구나. 아, 리나 대단하다. 앞으로의 모험이 점점 기대된다. 근데 계속 꺼내놓고 있으면 내 신경이 그쪽으로 쏠릴 것 같아. <laughs> 이 근처에는 아무것도 없구나. 좋았어, 가자. 어? 이벤트. 젠장, 이 유령 녀석들 누구지? 폭탄 선장 아니면은 그 안경씨 같은데. 어? 누구냐? 어? 안경씨 말고 다 있어. 어? 거기 있는 건 마리오인가? 너도 무사했군. 에. 헤어지고 며칠 지났는데 용케 살아있다. 마침 잘 왔다. 이 두 사람을 데리고 도망가. 어, 남자. 네? 폭탄 선장님, 대체 무슨 생각이세요? 여기는 내게 맡기고 그 틈에 도망쳐라. 가! 그렇지, 폭탄병. 이건 명령이야. 죽는 건 이 늙은이 하나로 충분해. 멋지다. 어서 가라. 우와, 던졌어. <laughs> 으악! 폭탄 선장님도 저렇게 말씀하시니 일단 여기서 벗어납시다. 에, 진짜 도망쳐야 돼? 함께 맞서 싸우자. 할 수 있어. 내가 폭탄 선장을 구할 수 있다고. 나 잡은 적 있단 말이야, 쟤네. 죄송해요, 폭탄 선장님. 하지만 저는 그러니까 저 그 죄송합니다. 내뺐다, 겁쟁이 자식. 아, 가버렸네요. 죄송합니다. 저로 당장 도망칠게요. 빨리 가. 너한테 기대 안 해. 왜? 그건 그렇고, 에? 화면을 보고 있는 바로 너! <laughs> 난 <laughs> 혹시 저한테 말 걸고 계세요? 나 아무로한테? 벌써 내 정체는 들킨 것 같지만 마리오에게는 비밀이라고? <laughs> 너도 숨길 노력을 해라. 아, 내가 내가 말했잖아. 네가 그렇게 생기긴 했지만 뭐지? 사실은 다른 애가 엑스다일 가능성이 있다고. 왜 그걸 여기서 밝혀? 너 뭐야? <laughs> 왜 이렇게 시시해? 아, 재미없어. 이렇게 가르쳐놓고 통수 치진 않겠지?
아니, 화면을 보고 있는 바로 너라니. 대체 누구를 말하는 거죠? 있어, 그런 게. 너희들을 내려보는 신이 있단다. 자, 그러면은 이제 폭탄 선장님을 도와야지. 숙박권 나이스! 선장님! 어라? 선장님! 선장님 어디로 갔어? 잠깐, 이 아래쪽에 뭔가 있어. 아, 못 내려가나? 아래쪽으로 못 내려가나? 아이템 있는데? 어, 내려왔다! 여기서 이거를, 어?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laughs> 아, 저거 신경 쓰이는데? 그치, 너도 신경 쓰이지? 에? 뭔가 높이 점프할 수 있는 방법 같은 게 있나? 아니면은 맵을 조작해야 된다던가. 근데 그런 기믹이 있으면은 진작에 가르치지 않았을까? 아, 이거 어떡하지? 몸을 둥글게 말아. 어! 몸을 말 필요까지도 없었구나. 아이스 파워. 마리오가 불 형태의 적을 밟아도 데미지를 받지 않게 된다. 이거다. 야, 체력 사라져. <laughs> 체력 배지 빼버려. 아, 심지어 일, 일 포인트네. 이거면은 반드시 깨야지. 자, 아이스 파워 끼고 배지 포인트가 두 개 남았으니까 뭘 낄까? 어, 아이스 스매시 괜찮지 않아? 이번에 아이스가 통하는 적들이 있으니까. 하고 뭐 무난하게 해머 던지기로 할까? 좋았어. 제가 정리해두고. 됐다. 이걸로 불꽃 적들이 무섭지 않게 됐다. 약간 냉기밟기라던가 그런 거 없나? 샤인도 손에 넣고. 잠깐만, 저 뒤로 갈 거면은, 저 뒤 섬으로 갈 거면은 여기서, 그러니까 이쯤에서 얇아지면은, 어, 왓! 아, 여기가 아니구나. 얘는 그냥 이 아래로 내려가서 요시를 타고 건너가는 거구나. 선장님은 어디로 사라졌을까? 빨리 찾아야 되는데. 하지만 여긴 보물섬이잖아. 보물섬에 왔으면 보물을 찾아야지. 폭탄 선장님도 그 정도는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해. 들어간다. 나오고. 그리고 이 야자열매를 넣는 건가? 야자열매. 그림으로 그린 듯한 작은 섬에서 <laughs> 발견한 것. 솔직히 맛있지는 않다. 음. 아! 아이템이 가득 찼나? 망고는 뭔가 아껴두고 싶고. 아, 아 진짜 다 애매하네. 미니미니군 버려. 좋았어. 야자열매 하나 더. 그리고 이번에는 등껍질을 버리자. 됐다. 안 먹어. <laughs> 필요 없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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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가자.
자, 인벤토리 칸 늘려주거나 그러지 않으려나? 열다섯 개로는 너무 부족한데. 상점에 맡긴다고 쳐도 상점도 그 칸 수가, 칸 제한 수가 서른두 칸이라서 금방 차버릴 것 같단 말이지. 안 쓰는 것들 있으면은. 뭐 그런 것들은 팔아버리는 게 제일이긴 한데 언제 쓸지 모르니까 또. 선장님은? 전설의 선원이나 불리던 나도 여기까지인가 보군. 선장님! 잠깐만, 아이템 어딘가에 숨겨지지 않을까? <laughs> 됐어 됐어 됐어. 아이템은 됐어 아이템은 됐어. 와, 선장님 농락당하고 있어. 네, 합니다. 저 녀석들을 상대할 방법은 충분히 강구해왔으니까. 좋아, 찌릿찌릿 버프 들어갔고 아이스 스매시 간다. 사용 방법은 일반 해머랑 똑같고. 좋아. 어, 꽤 크게 들어간 것 같다. 칠 데미지. 음, 그리고 미니미니알로 원거리 공격. 둘, 셋, 가라! 좋았어. 하나 잡았고. 아, 그래도 중간 놈한테 데미지가 전혀 안 들어간 게 좀 아쉽긴 하다. 카드! 아! 그래도 불은 안 걸렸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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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아, 화상 상태를 일으키는 기술인가? 요시! 요시가 요시 구이가 돼버려. 음, 다음에는 아이스 스매시가 데미지가 확실히 크게 들어가긴 했다. 파워 스매시로 데미지가 얼마나 들어가지? 아, 팔 데미지. 파워 스매시가 세긴 하구나. <laughs> 역시 이쪽이 좀 더 세긴 하구나. 어, 빙고! 플라워 나오면 좋겠다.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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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그렇지! 아, 빙고 맞출 때마다 기분이 좋아. 에프피 전보 회복. 아, 요시는 아예 요시를 교체하면은 저 상태 이상 풀리는 거 아니야? 아, 불비안으로 교체하고. 아, 불비안으로 교체하는 거 의미 없지 않냐? 그림자 펀치에서 쟤한테 화상을 입힌다 한들 불한테 불이 붙진 않잖아. 아, 뜨거! 아, 그렇구나. 닿는 것도 안 되는구나. 아, 그렇구나. 그걸 생각 못했네. 동료들을 위한 눈사람 배지도 있나? 자, 그리고 해머면은 한 방에 잡을 수 있던가? 아, 잡을 수 있네. 좋았어. 세 마리 잡고 육 포인트. 한 마리당 삼 포인트는 줘야 되는 거 아니냐? 선장! 거기서 그러지 말고 빨리 내려와! 선장! 내려오라고! 으악! <laughs> 오, 마리오. 정말 멋졌습니다, 선장님. <coughs> 아무래도 녀석들에게 받은 데미지가 컸던 것 같군. 포기하지 마세요, 선장님! 마리오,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하지. 나를 다시 한번 바다에 데려다 주어서 고마웠다. 안 돼요, 선장님! 그저 미련이 남은 건 배에 두고 온 나의 빈티지 레드. 빈티지 레드. 이 섬에 도착하면 마시려고 했던 스카렛과의 추억이 담긴 것이지. 약간 와인이라던가 그런 건가? 아, 아니다. 그 마스터가 뭔가 음료 만들어주지 않았던가? 그게 빈티지 레드였나? 분명 우리와 함께 떠내려왔을 테니 이 섬 어딘가에 있을 거야. 저 세상에 가기 전에 한 모금이라도 마시고 싶... <laughs> 선장님! 아, 빈티지 레드를 구해다 주라는 건가? 알았어. 이 상태에 폭탄 선장을 조사하면 어떻게 될까? 폭탄병 뱃사람 폭탄 선장이야. 우리와 함께 온 동료 중 한 명이지. 그도 이 섬에 흘러들어왔구나. 하지만 몸 상태가 좋지 않나 봐. 괜찮을까? 안 괜찮지. 빈티지 레드를 구해달라잖아. 너 아까 뭘 들은 거야? 이거 이거 독설만 할 줄 알지 제대로 아는 것도 없구만 역시. <laughs> 요즘 군벨라를 약 올리는 거에 재미 들렸다. 빈티지 레드 어디서 구할 수 있을까? 응? 이거는 어? 이거 왠지 그거 필요할 것 같은데. 이 바위는 마치 해골 같아. 한쪽 눈에 뭔가 꽂을 수 있을 것 같은 홈이 있네. 음. 이 홈의 모양 어디선가 본 것 같은데 마리코가 들고 마리코? 마르코가 들고 있는 그거 있잖아요. 그 빨간색 해골 수정? 그게 들어갈 것 같지? 음. 어? 여기 이것에 별의 파편 하고 어? 아이템도 <laughs> 많이 얻는다. 이렇게까지 필요 없는데 뭔가 쓸까? 근데 쓰기에도 이미 가득 차있고. 뭐 그래 가라. 아 진짜 열다섯 칸으로 너무 부족해. 스무 개 정도 있어야 만족할 것 같은데. 하지만 그러면 스무 개로도 만족 못하겠지? 칼렛, 아니 그러니까 빈티지 레드가 섬 어딘가에 있다고 하면은 그건 어디지? 다시 마을로 돌아가야 되나 설마? 아, 마르코한테 다시 가야 돼? 귀찮다. 여기까지 오는데 시간 꽤 걸렸는데. 왔던 길을 되돌아가는 게 난 제일 싫다고. 아, 돌아왔다. 잠깐, 그 전에 숙박권을 써버리자. 아이, 숙박권 가져왔다.
자, 회복했고 이제 마르코를 찾아가야지. 그 전에 상점만. <laughs> 바빠. 아이템 좀 맡기자. 다른 건 몰라도 이 로열 젤리 같은 거는 먹기도 애매하고 팔기도 애매하고 하다 보니까 남극 망고도 하나 정도는 가, 맡겨둘까? 저거 봐, 맡겨두기 한 아이템도 거의 다 꽉 찼다니까? 팔 건 확실히 팔아야 돼. 그 배틀 아이템을 내가 잘 안 쓰니까 그것들을 팔아버리자. 응? 자, 그러면은 마르코한테서 그 응? 빈티지 레드? 그걸 받아야 되는 거지. 이 녀석들은? 폭탄 선장님은 어떻게 되셨을까요? 살아있어. 스칼렛 레드가, 아, 자꾸 스칼렛 레드라 그러네. <laughs> 뭐지, 포켓몬 때문에 그런가? <laughs> 빈티지 레드. 오케이. 아, 폭탄 선장님. 아, 걱정 마. 그 사람을 위해 내가 빈티지 레드를 구해다 줄 거니까. 오, 자네들 살아있었군. 다행이야, 다행이야. 이제 다시는 못 보는 줄 알았어. 하지만 이것으로 모두 모였으니 아직 한 명 남았어. 어? 기분 탓인가? 한 명 부족한 것 같은데? 그, 그, 그래요. 퍼, 폭탄 선장님이 저희를 구하기 위해 유령에게 붙잡혔어요. 부탁이에요, 여러분. 폭탄 선장님을 구해주세요. 이럴 수가! 폭탄 선장군도 살아있었나? 그가 있다면 걱정할 것 없지. 아? 마리오군? 폭탄 선장군은 자네에게 부탁하지. 이 자식이 진짜. <laughs> 바다에 빠뜨려버릴까? <laughs> 고개 끄덕이지 마. 어? 뭐? 빈티지 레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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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그런, 그래, 그런, 그런, 그런 게 있어. <laughs> 유령 봤을 때랑 똑같은 반응이잖아. <laughs> 그건 그렇고, 그건 왜 찾는데? 필요해. 뭐? 죽을지도 모르는 폭탄 선장군이 마시고 싶어 한다고? 하, 죽을지도 모르는 사람의 부탁이라. 그렇다면 어쩔 수 없네. 운 좋게 주운 것이지만 폭탄 선장군에게 주기로 하지. 하지만 뭔데? 방금 속으로 널 재평가하려 했다고. 무슨 조건을 내걸게. 이 빈티지 레드도 내가 아니라 우리들의 소중한 식량이야. 어쩌라고? 돈 내라고? 그러니 자네도 대신 뭔가 먹을 것을 차렸으면 좋겠군. 어, 야자열매 드실래요? 그래. 자네가 이 섬만에 먹을 것을 가져오면 이것을 넘겨주도록 하지. 야자열매 있거든요. 드릴까요? 안 팔았지, 야자열매. 아, 창고에 넣었구나. 오케이. 아, 혹도 혹시 <laughs> 혹혹이의 혹도 이 섬에서만 얻을 수 있는 아이템에 해당되나? 일단 야자열매랑 남극 망고가 해당될지 안 될지 모르겠다. 일단 가져가. 됐어.
호콕이는 진짜 부활 안 하는 건가? 자, 자, 빈티지 레드 대신에 뭘 주려나? 준비는 됐겠지? 입맛 까다로운 나를 만족시킬 이섬만의 먹을 것 말이야. 음, 뭐 일단 야자열매 드릴게요. 호! 야자열매라! 음, 나의 이상과는 조금 동떨어져 있지만 확실히 남쪽 섬다운 것이긴 하군. 납득했어? 어? 납득했다. 에, 어쩔 수 없지. 아껴뒀던 거지만 폭탄 선장군에게 주도록 하지. 애초에 그 사람 거야. 자, 가져가게. 에? 어? 아, 실수! <laughs> 그렇지. 마르코가 아끼는 음료. 사실은 폭탄 선장의 것이라고 한다. 아껴뒀던 물건이니 그에게도 제대로 맛을 음미해달라고 전해주게. 죽어가는 사람이 음미고 나발이고 있을까요? 죽어라! <laughs> 한 대 한 대 때릴 때마다 재밌다. 호콕이 진짜 부활 안 할까? 이대로 완전 부활 안 한다고 하면은 그건 그거대로 좀 슬픈데. 내가 그렇게 괴롭히고도 이런 말 하긴 좀 뭐하지만. 아니야, 부활할 거야. 호콕이는 반드시 돌아올 거야. 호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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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 돌아오겠지. 호콕이로 괴롭힌 벌을 받아야 되는 거야, 이 인간은. 자, 가자. 폭탄 선장한테.